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네즈와 함께 하겠습니다. 재밌는 주식방송 근본 없고 말하는 게 중간중간 끊기더라도 역시나 주식방송은 뭐다? 네즈입니다. 지금 장마가 매우 심하게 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특히 경상도 부산분들 장마 피해가 빨리 복구가 되도록 저도 한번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래도 갈 건 가야죠. 오늘의 주식은 신공항 테마주를 제가 한번 파헤쳐 보려고 차트를 한번 띄워놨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신공항주 봐보면서 투자의 가치가 있는지, 어떤 근거로 이 주식을 투자해도 손실을 보더라도 최소한의 손실을 보고 수익을 보면 많이 볼 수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차트 보는 방식, 주식 보는 방식 모두 여러분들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서 투자를 해야 되지만 여러분들은 하지 못하고 계세요. 맞습니까? 저는 들어갑니다. 왜? 손실을 보더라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손실은 5%로 국한되지만 수익은 10%, 20%로 국한되기 때문에 감가 대비를 따져보면 당연히 투자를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주식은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게 제 논리입니다. 물론 100% 수익을 볼 수 없습니다. 100% 수익을 보는 사람은 없을 뿐더러 100% 손실을 보는 사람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제 방송 보시면서 들어갈 만한 가치가 있는지, 아니면 나도 이걸 살려고 했었는데 왜 아직 안 샀을까, 그럴 가치가 있는지 우리 한번 따져보자고요. 자, 일단 신공항주 하면 먼저 떠오르는 게 뭐다? 동방선기. 동방선기가 며칠 전부터 계속 핫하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동방선기가 들어가야 될 자리였으면 일단 이 자리였습니다. 박스권을, 동방선기가 박스권을 뚫어냈을 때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한번 들어갈 볼만한 했지만 왜 안 됐냐? 왜 여기서 들어간 사람들이 손실을 났는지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큰 코로나 타격으로 일단 모든 주식이 떨어져 버렸죠. 하지만 이 동방선기가 900원까지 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왜 3,000원짜리가 어떻게 900원으로 갑니까? 900원까지 떨어지기는 쉽지만 이 900원짜리가 다시 3,000원까지 가기 위해서는 300%가 올라야 된다는 점. 참 무섭죠. 하지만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지만 누군가 여기서 투자를 했을까? 그런 투자자들은 찾기가 힘들 거라고 봅니다. 거래량을 보더라도 극히 국한되죠. 특히 투자를 할 수가 없는 이유가 거래량이 터져야지만 내가 살 수 있는 물량이 나와야지만 매수가 되는데 그 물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샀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후회 따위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절대 안 나와요, 물량. 이야기는 각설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살 수 있는 단계가 왔고요. 당연히 이 떨어지는 낙엽에 이쯤 이 저항대가 뚫리는 순간에 칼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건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하지만 하시지 못할 분들도 많이 있죠. 왜? 터치만 했다가 올라가거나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음날 급상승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코로나 테마주가 걸렸기 때문에 테마주라고 제가 한번 칭해 보겠습니다. 코로나라는 세계적으로 아주 안 좋은 바이러스지만 어차피 주식판에서는 테마 형성이 일어났기 때문에 테마주라고 제가 한번 불러보면서 계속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테마주는 급상승과 급하락이 동반되기 때문에 테마가 걸렸을 때 이 코로나가 처음에는 금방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뉴스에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르지 않고 이 하락을 상쇄시키는 장대 양봉이 나오기만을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고 쭉 떨어졌죠. 떨어진 거는 이제 끝내고, 왜냐? 과거의 이야기에 국한되다 보면 우리가 현재 투자해야 될 목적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때 한번 투자를 했어야 되고, 투자를 하더라도 별 수익이 없이 손실을 봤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다시 동방선기를 투자해야 될 시기는 언제냐? 이쯤이죠.
3,476원, 이 3,476원을 돌파하는 그 시기에 다시 투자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승하는 차트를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좋은 찬스가 될 수 있었죠. 하지만 어쩐다? 못 산다. 왜? 자, 900원에서 3,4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9327, 943, 30, 36, 9436이죠. 936. 그러면 뭐다? 400%가 올라왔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많이 올라온 주식을 이제서야 들어갈 수 있겠느냐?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장기 투자를 할 목적으로는 못 들어가지만 단기적으로는 들어갈 수 있다는 점. 단기적으로는 들어갈 수 있죠. 이 선을 뚫어내는 순간 들어갔다가 그날 빠져나올 수 있는 충분한 단타 먹잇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락을 하고 이 3,476원을 찍어주면서 그 자리를 지지하고 올라가는 상승 자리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 이때 만약에 이 구간을 넘어서지 못하고 밑으로 하락을 한다면 당연히 쳐다도 보면 안 된다는 거. 그 점 아셔야 되고요. 그래도 못해도 한 20% 정도는 상승을 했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먹을 거는 한 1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는 매우 위험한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이 3,400원 정도로 할게요. 가격은 이 3,400원을 현재 자리에서 지지를 하면서 횡보를 하고 상승을 기다려야지, 이 자리를 깨는 자리가 나오면 바로 볼 필요가 없어지는 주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좋은 점은 이 61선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 61선을 터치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그 자리를 종가상으로 깨게 된다면 바로 칼 매도를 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신공항 테마가 지금 슬금슬금 또 다시 올라오는 중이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동방선기는 지금 좋은 차트냐? 예, 제가 볼 때는 그다지 먹을거리가 없거나 좋은 차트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왔고 약간 상승하는 캔들이 위로 더 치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러지 못한 점을 보면 동방선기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영화금속. 자, 영화금속을 보자면 차라리 동방선기보다는 지금 영화금속이 더 좋아 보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자리가 나왔죠. 자, 이 자리가 나왔습니다. 1880원을 치고 올라가는 자리, 박스권을 탈피하는 자리가 나왔고 지금 다시 한번 상승하기 위해서 힘을 쓰는 중입니다. 자, 오늘도 뭐요? 14%까지 올랐지만 종가상으로 윗꼬리를 달고 쭉 내려오는 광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광경을 왜 보냐? 여기에서 걸렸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2016년 이 캔들에서 걸렸기 때문에 맞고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뭐다? 박스권을 깼다. 깼다는 거는 맞고 내려와도 분명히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도전해서 돌파하는 자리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동방선기보다 영화금속이 더 좋은 자리로 보이며, 동방선기의 아까 그 자리 뭐죠? 자, 이 자리죠. 네, 거의 뭐 3,000원 선이죠. 이 3,000원 선을 이 돌파하는 자리, 돌파하고 이 올라가는 이 먹거리를 지금 영화금속이 만들어내는 중이 아닌가 보이는 차트가 됩니다. 매수를 하더라도 5일선보다는 5일선, 짧게는 지금 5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중으로 보이는데 5일선에 터치할 때 한번 매수를 걸어보시면 현 자리는 아직까지 상승을 하지 못한 자리라고 봅니다. 조만간 한 번에 산을 만들지 않을까. 일단 동방선기는 뒤로 밀리고 영화금속이 더 좋아 보인다는 점. 예. 그 다음 보광산업. 지금 갑자기 신공항 테마주에서 새로운 종목이 등장을 하면서 보광산업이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코로나 관련주, 돼지열병 이렇게 쭉 원래 있던 주식들 말고 갑자기 새로운 주식이 나타나게 된다면 그 주식이 주목을 받고 아직까지 상승세를 얼마 하지 못했기 때문에 매수세가 몰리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 보광산업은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며 내일 자리에서 어떻게 이 자리를 그대로 이 7,020원 자리를 그대로 지지를 하면서 위로 올릴 것인지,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잠깐 눌림을 줄 것인지. 눌림을 준다면 이 자리가 되겠죠. 6,200원까지 한번 눌림을 주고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이 자리는 깨고 충분히 위로 올라갈 수가 있다. 하지만 내일 바로 보광산업이 밑에 아래 꼬리를 주지 않고 갭 상승으로 치고 올라간다면 이 자리는 줄 수가 없는 자리가 됩니다. 그렇지만 갭 상승을 하더라도 위로까지는 크게 치고 올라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볼 때 못해도 6,600원, 그 다음 6,200원 선, 먼저 6,600원까지 눌림을 한번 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내일 급하게 사셔서 단타를 안 하셔도 되고, 한 번에 치고 올라가기에는 너무 높다. 전고점이 9,000원인데 상한가까지 가버리면 이 선을 뚫어낼 수 있겠지만 한 번에 뚫어내기에는 그 힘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과거를 보더라도 거래량이 비슷비슷하죠. 한 번씩 튀어오르는 게 이 자리에 튀어오르고 그 다음에 눌림을 주고 천천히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보시면서 보광산업은 대응해 주시기 바라며, 혹시 갭 상승 이후에 이 다시 오늘의 종가상을 뚫어내는 하락이 나온다면 바로 수익 실현을 하시고, 만약 뚫어내지 않고 그대로 반등을 한다면 그대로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행여나 만약에 주식을 내일 내가 100%가 있는데 여기서 50%를 수익 실현을 해야 되겠다 그러신 분들이 있다면 장 초반에 수익 실현을 하시는 거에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장 후반에도 치고 올라갈 수가 있지만 보통 갭 상승을 하면 장 초반에 한번 치고 올라갔다가 눌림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전에 한번 수익 실현을 해 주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유승민 관련주와 더불어서 신공항 테마까지 엮여있는 세우글로벌. 그런데 왜 세우글로벌은 오늘 튀지가 않았나? 지금 세우글로벌이 매우 잠잠하죠. 이 세우글로벌도 여러분들이 주식을 좀 해보셨다면 작전을 들어가기 아주 좋은 주식으로서 예전에도 많은 작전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상한가 이력이 매우 많기 때문에 이 주식은 한번 한번 튈 때 크게 크게 올라간다는 걸, 캔들이 크게 크게 길쭉길쭉하죠. 이런 주식입니다. 하지만 그런 주식이 지금 뭐다? 캔들이 아주 작아졌습니다. 거래량을 줄이면서 캔들이 옆으로 기어가고 있기 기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그렇다면 말이죠. 여기서 이 자리가 지지와 동시에 아주 불안한 자리가 될 수가 있는데, 현재 자리가. 하지만 이 자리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니 내가 투자를 한다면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투자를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내일, 오늘도 좋았고 어제도 좋았고 이 자리에서 투자를 하되, 자, 1700원 선 봅니다. 이 1700원을, 1700원이 아니죠. 1800원이죠. 이 1800원을 내리꽂는 하락 음봉이 나온다면 저는 바로 팔 것이며, 그렇지 않는다면 들고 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이런 삐죽삐죽한 게 나온다면 그때 수익 실현을 하는 방식으로 이 종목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현재 자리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냥 이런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자리. 거래량도 없고 조용조용한 캔들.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 자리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며, 만약에 지금 도전하지 않으실 분들도 이 자리죠. 2000원 선을 돌파하는 순간에 돌파 매매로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신공항주 유승민 관련주기 때문에 한번 튀어오르지 않을까, 튀어오른다면 크게 튀어오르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 보셨다가 소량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내지의 신공항 테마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들었고, 내일 금요일장도 잘 정리를 하시면서 한 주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눌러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